그냥 나왔어요? 오늘 운동 안 해요?
아니, 그거 하는 걸, 그 콩거리는 걸 여 찍는다 꼬라고.
운동하러 나왔어.
운동하고 한 바퀴 돌았어요? 현수 할매도요?
현수 집에서 오고.
안 돌았어.
아직도 안 돌아서 이제 돌라고 준비하시는 거예요?
하루 몇 바퀴 돌아. 하루 몇 바퀴 돌아.
하루 몇 바퀴 돌아. 근데 오늘 날씨가 따뜻해서 엄청 좋네, 그죠?
그렇죠.
내가
네.
추우면 또 나오기 싫어.
우로 한 바퀴 도고 또
네.
말 추위 때로 오기 싫어요.
저
그래요.
감기 들릴까봐.
알로 또 한 바퀴 도고 이래.
저 알로 한 바퀴 돌고.
감기 들릴까봐 겁이 나가지고.
요새 따뜻해갖고 좋다마는, 그죠?
예, 따시해가지고 나와.
저번 주에는 손 시려워가지고 그랬잖아요.
손 시려 가지고 그랬는데 이제는 손도 안 시려.
이제는 봄날이래.
근데 운동하러 다니실 때 신발 좀 슬리퍼 신지 말지요.
난 이걸 신발 이게 일부러 이거 신는데.
아, 질부는 요만 또 있게.
아니, 위험하시잖아.
아, 질부는 요만 더.
발 삐끗 할 수도 있고.
아이, 저 높은 데 올라가야 돼. 우리 그때.
높은 데 안 올라가 있겠네. 근데 운동화 신고 아주 운동 댕기실 폼이 딱 됐네요.
아니, 우리는 우리 손자 해를 운동화 갖다 줬어.
오, 너무 좋은 거 신었는데요?
헤어 편하다, 편하다고. 얼마나 편한다 몰래.
예, 그거 엄청 비싼 신발이에요.
그래가지고 야가 이렇게, 어머니, 어머니야, 저기, 야가 안 신는다고, 저대기가 까가지고 가져왔어요.
예.
잘 받아, 잘
아유,
잘하셨다마는, 그죠?
받았다마는.
신발 입고 패는 거 전부 내 해, 후닥닥 내비고 내가, 나도 최고 좋은 거 이어서는 샀는데, 6만짜리 운동화 내비고 이거 신고 다닌다고.
<laughs>
그래요. 나 엄마 안 신을까봐 또, 신떡을 왜 가져오는 거 야단칠까봐.
잘했네요.
그래,
운동 다니시면은 어디까지 가세요?
멀리 가.
어디 저 냇물까지?
우리 요요, 입자 못 들어가가지고, 못 들어가가지고 말씨하고 일로 해가지고 감천까지 가.
예.
한 바퀴 돈다고, 이거 싹 한 바퀴 돌아.
한 두 시간은 걸리겠네. 근데 멤버는 어디 가셨어요?
어?
팀이 어디 갔어요? 같이 도는 팀 어디 가셨어요?
팀, 말썽이라고 있게로.
그게.
아, 그 고모랑.
응, 그거 하고 둘이 좋은데, 지가 저기, 이거, 저기, 뭐, 많이 댕기는, 뭐, 몇 걸음, 얼마 걸었는 거. 아이고, 언니야, 오늘 제일 많이 걸었는 거.
어.
그렇죠.